파크골프 이론 플러스 실기 플러스 골프채. 파크골프채 플러스 파우치백 플러스 사피스볼 플러스 티 플러스 볼마커 플러스 장갑 이십구만 구천 원. 대학교 파크골프 전공 입학 설명. 입학금 및 등록금 일에서 구 구간 전액 면제. 파크골프 모든 걸 한 번에. 파크골프 입문 망설이셨나요? 하루에 모두 해결 걱정 없다. 파크골프 이론 및 실기. 파크골프 실기는 스크린 파크골프로 무료 수업. 파크골프 수료증. 교육 이수 후 즉시 무료 발급. 파크골프채 제공. 파우치백 제공. 파크골프 용품 제공. 파크골프 전공자분들이 놓칠 수 없는 명강의. 맞춤 강의로 만족도 백 퍼센트. 세상 어디에도 없는 혜택. 파크골프 입문 교육 일 위.